네, 안녕하세요. 전민준입니다. 이제 오늘 드디어 제가 볼보 자동차 xc60 수리비 및 공임비를 이제 공개를 이제 하겠습니다. 해당 차량은 2020년식 xc60 T5 모델이고요. 저도 이제 그렇지만 이 볼보 자동차를 구매하기 전에 이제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가 바로 수리비입니다. 사실 저도 그렇고 제 주변에도 그렇고 수리비 걱정해서 마음에 드는 차를 구매하는 것을 미루는 것은 하지 말라고 저는 말을 하는 편인데, 막상 제 차를 수리할 때 과잉 비용이 발생하면 굉장히 좀 불쾌할 것 같습니다. 다만 아쉽게도 이번 영상에서는 문짝 하나가 찌그러져서 수리하러 갔는데 수리비 폭탄이 나왔다, 이런 이제 영상, 그러니까 개인적인 실수로 인해 가지고 수리했을 때 수리비 폭탄을 맞는 영상은 아니고요. 얼마 전 제 친한 동생이 이제 전라도 이제 여수로 가족여행을 갔다가 서울로 이제 올라오는 중에 고속도로에서 뒷차가 팍 박았어요. 그리고 또 뒷차가 또 그 뒷차를 박았죠. 그래서 제 동생의 차는 그 차들에 밀려서 앞차를 또 박는 그런 추돌 사고가 이제 발생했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100% 이제 뒷차 이제 과실이고, 사고로 제 지인과 이제 아내는 이제 약 2주 정도 이제 입원 치료를 받았고요. 이제 별다른 외상은 없었습니다. 그리고 다행히 2열 카시트에 있던 이제 아기도 이제 큰 탈이 없었고요. 지금 보시는 사진과 그리고 저의 지인의 부상 경도로 여러분들께서 이 차의 사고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대략적으로 짐작을 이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부품비, 수리비, 그리고 공임비 이쪽에 대해서는 솔직히 좀 문외한입니다. 즉 볼보가 비싸다, 저렴하다, 이걸 잘 모른다는 뜻이죠. 여러분들께서 제가 보여드리는 12장의 표를 보고 볼보 차는 이 정도의 수리비와 공임비가 나오는구나 라는 걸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총 10장의 사진을 각각 10초씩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